자식과의 인연을 지키는 침묵의 기술. 나이가 들수록 입은 닫고 지갑은 열어라. 우리가 흔히 듣는 말이다. 하지만 탈무드의 현자들은 지갑을 열기보다 입을 단속하는 것이 수천 배는 더 중요하다고 경고한다. 왜인가? 지갑을 열어 돈을 주는 것은 실수해도 만회할 수 있지만 입을 잘못 열어 뱉어버린 말은 평생의 원수를 만들고 자식과의 인연마저 끊어버릴 수 있기 때문이다. 부모라는 이름으로 당신이 무심코 뱉은 그 조언 한마디가 사실은 지혜가 아닌 독이 되고 있지는 않은가? 탈무드는 말의 무서움에 대해 이렇게 말한다. 말이 당신의 입안에 있을 때는 당신이 말을 지배한다. 하지만 말이 입 밖에 나왔을 때는 그 말이 당신을 지배한다. 한번 뱉어진 말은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다. 탈무드는 또한 이렇게 가르친다. 단 한마디의 말이 한 냥의 가치가 있다면 침묵은 두 냥의 가치가 있다. 때로는 백마디의 설득보다 그저 입을 닫고 기다려주는 침묵이 관계를 구하고 사람의 마음을 얻는다. 현명한 사람은 무엇을 말할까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말하지 않을까를 먼저 고민하는 사람이다. 탈무드에는 또 이런 가르침이 있다. 혀는 칼보다 예리하다. 칼은 몸을 베지만 혀는 영혼을 벤다. 자식에게 던진 한마디 말이 그들의 자존감을 무너뜨리고 평생의 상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라. 네가 뭘 안다고? 내 말대로 했으면 이런 일 없었을 텐데. 그래서 내가 뭐라고 그랬니? 이런 말들은 조언이 아니라 자식의 영혼을 베는 칼이다. 탈무드는 또 이렇게 말한다. 사람의 귀는 두 개이고 입은 하나다. 이것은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로 하라는 신의 뜻이다. 자식의 말을 들어줘라. 그들의 선택을 존중해줘라. 당신의 조언이 아무리 옳다고 해도 그들이 듣고 싶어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저 소음일 뿐이다. 이 탈무드의 지혜는 오늘날 부모들의 가장 큰 고민에 대한 해답이 된다. 자식이 마음에 들지 않는 배우자를 데려왔을 때, 안정적인 직장을 그만두고 갑자기 사업을 하겠다고 할 때, 당신은 부모라는 이름으로 내가 너보다 더 살아봤는데라는 이유로 먼저 앞장서서 나서지 않았는가? 그들의 삶에 함부로 개입하고 부정적인 예언을 쏟아내고 다 너를 위한 것이라며 상처 주는 말을 던지지 않았는가? 우리가 다짐했던 것을 기억하라. 자식과는 원수를 지지 마라. 다만 먼저 앞장서서 나서지 마라. 가만히 기다리고 지켜만 보라. 부모가 나서서 해결하려 할수록 문제는 꼬이고 관계는 망가진다. 탈무드에 또 다른 가르침이 있다. 현명한 사람은 모든 사람에게서 배운다. 강한 사람은 자신을 통제하는 사람이다. 부자는 자기가 가진 것에 만족하는 사람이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강한 사람의 정의다. 자신을 통제하는 사람. 당신이 자식에게 쏟아내고 싶은 그 말들을 삼키고 참아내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으로 강한 부모의 모습이다. 탈무드는 또한 이렇게 경고한다.
말은 은이요, 침묵은 금이다. 하지만 어리석은 자는 말을 금으로 착각한다. 부모가 주는 조언이 자식에게는 값진 금이 아니라 그저 시끄러운 소음일 수 있다. 당신이 말하고 싶은 충동을 참는 그 순간이야말로 진짜 금과 같은 가치를 만들어낸다. 이제 스스로에게 냉정하게 물어볼 시간이다. 당신이 자식에게 하고 싶은 그 조언은 진정 자식을 위한 지혜인가? 아니면 그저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옹졸한 불만인가? 당신은 지금 자식의 인연을 스스로 끊어내고 있지는 않은가? 탈무드는 우리에게 정도를 지키라고 말한다. 인연을 끊지 않으려면 정도껏 해야 한다. 탈무드는 이렇게 가르친다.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도 비밀은 존재해야 한다. 이 말은 곧 거리를 두라는 뜻이다. 당신의 모든 것을 드러내고 모든 삶에 간섭하려 들지 마라. 그것은 당신의 품격을 떨어뜨리고 그들의 숨통을 조이는 행위일 뿐이다. 기억하라. 지나친 친절은 상대에게 부담을 준다. 당신의 넘치는 관심과 사랑이라는 이름의 간섭이 오히려 자식을 멀어지게 하는 독이 될 수 있다. 부모의 역할은 정답을 알려주는 선생이 아니라 그저 묵묵히 지켜보고 기다려주는 관찰자가 되어야 할 때도 있다. 비단 자식뿐만이 아니다. 당신이 맺는 모든 인간관계에서 당신의 말이 칼이 되지 않도록 가장 현명한 무기인 침묵을 사용하라. 탈무드의 마지막 가르침을 전한다. 입을 지키는 자는 목숨을 지킨다. 이것은 단순히 말 조심하라는 뜻이 아니다. 관계를 지키고 자신의 삶을 지킨다는 깊은 의미다. 오늘 당신이 자식 앞에서 삼킨 그 한마디가 내일 당신과 자식 사이의 평화를 지켜줄 것이다. 침묵은 때로 백마디의 조언보다 강력한 사랑의 증거가 된다. 그것이 바로 스스로의 품격을 지키고 남은 인생을 평화롭게 살아가는 현명한 어른의 처세다.